안녕하세요. 자, 시시콜콜한 이야기 해드리는 비디오 찍는 아저씨입니다. 현대차 이제 맥스크루즈 특히 타고 다니시거나 이제 싼타페나 뭐 이제 이런 거 타고 다니시는 분들, SUV 경유차 타고 다니시는 분들 아마 지금 대부분 HECU가 지금 무상수리 기간이야. 여러분들 빨리 가서 하셔야 돼. 부품 요즘에 엄청나게 없는 거 아시죠? 예, 지금 리콜을 하더라도 예, 또 그것도 기다려야 되는 경우들이 생기고 그래. 일반 부품도 신차에다가 달려서 나오기도 힘든데 저도 예, 빨리 가서 그냥 해버렸습니다. 원래 별로 이런 거 빨리빨리 안 하는 <laughs> 스타일인데, 예, 그래서 지금 끝냈어, 여러분들. 끝내가지고 간단합니다. 작업은 뭐 난이도는 뭐 그렇게 빡센 뭐 그렇게 오래 기다리고 그럴 필요는 없어. 부품만 있으면은 그냥 칩 같은 거더라고요, 여러분들. Repair kit, multi fuse, 퓨즈를 가는 거야, 여러분들. 엔진룸에 그 다음에 그 겉대기, 어퍼 커버 교환 뭐 이렇게 해가지고, 예, 제가 일전에 또 그 R엔진, 예, 여러분들 그 오일 증가되고 막 그런 것 때문에 리콜 하라 그랬었는데 연비도 별로 안 좋아지고 차가 출력이 떨어진다 그래가지고 안 하고 있었는데 요번에 이렇게 들어가니까 한꺼번에 다 해야 된다 그러더라고. 미뤄뒀던 사람들은 그냥 어쩔 수 없이 해버렸어. 또 지금 차도 꽤 오래 탔잖아요. 그리고 앞으로도 또 계속 타야 될 것 같고, 예, 원래 이제 팔라고 했었는데 더 타는 상황이 돼버렸지. 예. 지금 또 안 하면은 나중에 또 피곤하게 왔다 갔다 해야 되고 또 서비스 센터 그래가지고 그냥 해버렸습니다. 근데 지금 오전에 하고 이제 오후 가까이 좀 타고 다니니까 확실히 엔진오일 증가 뭐 이거 개선하는 이거 작업 뭘 한 건지 몰라. 그냥 소프트 업데이트를 했더라고. 했는데 이게 좀 차이가, 악셀레이터를 밟으면 옛날하고 다르게 흰 메가리가 좀 없이 튀어나가네, 차가 갑자기. 그래서 이런 얘기가 있었던 것 같아. 출력이 좀 그래. 지금 차가 뭔가 예전하고 좀 스타일이 좀 뭔가 달라 지금 여러분들. 아, 그래서 그게 느껴져. 그게 뭐 HECU 때문에 그런 거 같지는 않아. 그거는 뭐 어차피 화재 위험 방지를 위해서 하는 거라고 뭐 저는 대충 뭐 그런 거니까 그러는데, 이거 R엔진 뭐 경고등인가 이거? 소스 이거 돼. 이거 이 작업을 같이 해줘서 그런 건지, 아, 이게 차가 출력이 뭔가, 아직까지는 뭐 연비는 모르겠고요, 여러분들. 뭐 연비도 좀 다소 좀 떨어진다 뭐 그런 얘기 있는데 그건 이제 좀 타봐야지 알 것 같아요. 그런 이야기는 나중에 이제 해드릴게요, 여러분들. 시간 되면은. 그 HECU인가 그거 지금 무상수리 지금 하고 있는 거 있잖아요, 리콜. 예, 무상수리 하고 있는 거는 그냥 휴즈 가는 거야, 퓨즈. 예, 뭐 이렇게 키판 있더라고, 키판. 제가 뭐 사진 찍어 놨었는데 그 키판만 갖다 끼고 그 겉에 커버만 교환을 하더라고. 그래서 뭐 갖다 빼고 그냥 끼워버리니까 금방 끝나던데 뭐. 예. 하라 그러니까 뭐 까라면 까야지 뭐. 내 돈 안 들어가니까 여러분들 안전하게 타는 게 좋게 한 거니까. 예. 또 그 시간 넘어가면 또 예. 일단은 요번에는 이게 부품이 없을까봐 제가 빨리 해버렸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괜히 이거 뭐 저기 뭐야 리콜하러 들어오라 그러는데 안 하고 계속 개기면, 예, 그것도 아주 피곤하잖아, 여러분들. 자꾸 뭔가 찝찝하겠니? 근데 뭔가 한 템포 이렇게 늦게 이게 반응하는 듯한 그런 느낌. 그리고 가끔가다 RPM이 옛날에 악셀레이터 바로 밟으면 그냥 바로바로 이렇게 딱 느낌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아, 여러분들. 그 서비스 예약을 하셔야 돼요. 뭐 원래 가시던 뭐 블루핸즈나 이렇게 가시면은 조금 편해요, 여러분들. 근데 이제 뭐 하이테크 서비스 센터나 뭐 이런 데 가려고 그러면 아예 예약이 거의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 예. 그냥 블루핸즈 가서서 하시는 게 훨씬 더 빨리 예약이 잡혀요, 여러분들. 예. 뭐 홈페이지에 가시면은 여러분, 예, 블루 멤버스 뭐 이런 그 현대차 홈페이지 들어가면 서비스 네트워크 그 검색하셔가지고 로그인 하신 다음에 예약하시면 바로 돼. 그래서 여러분들 그 살고 있는 지역에서 서비스 그냥 받으시면 아주 간단하게 할 수 있다, 여러분들. 리콜 이번까지 이제 세 번째 거의 리콜을 받았는데 미뤄뒀던 것까지 한 번에 요번에 이제 가서 다 해버렸습니다, 여러분들. 기분 좋게 이제 탈 수 있는 거지 뭐. 다시 당분간 이제 뭐 차를 바꿀 일은 없을 것 같아. 디젤 차도 이제 뭐 생산 안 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굳이 내가 뭐 디젤 차를 팔고 살 필요는 없어. 예, 내가 전기차 지금 뭐 그런 지금 나오는 전기차는 여러분들 제가 뭐 늘상 말씀드리지만 구닥다리 배터리에 그냥 똥차야, 똥차, 여러분들. 껍데기만 그냥 화려한 진짜 배터리 안전성 검증도 되지 않은 그런 배터리 그냥 탑재해서 판매하는 그런 베타 테스트 하는 그런 용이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저는 뭐 수소차나 이쪽으로 더 관심이 있고 그러니까 그런 거 타지 않는 이상은 전기차로는 모르겠어요. 저는 별로, 예, 메리트를 못 느끼는 사람이라서 뭐 어차피 뭐 이제 디젤차 못하게 하고 생산도 안 된다니까 뭐 이제 나중에 유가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도 끝나고 이러면은 이제 기름값이 안정화되고 그러면, 근데 제가 보기에는 뭐 안정화 될 것 같지는 않아. 예. 뭐 언제까지 될지 모르겠으나 그래도 뭐 가볍게 타고 다니지 뭐 그냥. 그리고 지금 자동차 가격들이 너무 펌프질을 해놔가지고 괜히 비싸. 반강제적으로 그냥 타고 다녀야 돼. 뭐 어쩔 수 없어. 이만한 차 없다고 생각하니까 저는. 예. 뭐 크게 넓게 타고 다니죠, 그죠 여러분들? 차 잘 나가지, 힘 부족하지 않지, 사람 많이 태워도 힘 좋지, 연비 뭐 지금 뭐 경유값이 좀 비싼 것 뿐이지 뭐 이게 뭐 맨날 비싸진 않을 거 아니야? 나중에 이제 이거 웃돈 거래 한다니까. 디젤차 여러분들 영업용으로 쓰려고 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2040년까지는 탈 수 있어요, 여러분들. <laughs> 괜히 지금 있는 디젤차 여러분들 막 지금 뭐 서울에 못 들어오게 한다, 디젤차들은 뭐 생산을 안 한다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 연연해서 여러분들 괜히 차 바꾸지 말어. 예. 특히 지금 같은 시기에는, 예, 그럴 필요 없습니다. 앞으로 지금 전기차 지금 팔리고 있는 거는 이제 다 이제 여러분들 중고차로 나와봐야 사람들이 안 삽니다. 이제 나중에 시간 흘러 보십시오. 전기차는 이게 가전제품화 되기 때문에 배터리도 이 선택을 잘해야 되기 때문에 전고체 배터리 완전히 검증된 화재 위험에서 덜 위험한 이런 게 이제 나오잖아요, 여러분들. 굳이 여러분들이 리튬 그 배터리 불 잘 나는 그런 거 탈라고 하겠냐고 한번 생각을 해보시라니까. 그러니까 먼저 서둘러서 살 필요가 없거든. 나중에 또 수소차 나오면 다 수소차만 타, 여러분들. 충전 걱정이 없어지잖아. 그냥 내연기관차 스타일로 타는 게 수소차 아닙니까? 그렇게 되기 때문에 서둘러서 리콜을 받으러 가십시오. 뭐 돈 들여서 가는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 자, 여기까지 할게요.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